미스터트롯이 이번에는 이십팔 퍼센트라는 시청률을 기록하며 또 한 번 신기록을 갈아치웠네요. 많은 시청자들이 보는 프로그램이고 서바이벌인 만큼 참가자들의 분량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일 텐데요. 그래서인지 일각에서는 참가자들의 방송 분량에 대한 불만 섞인 목소리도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얼마 전 조작으로 큰 논란이 되었던 아이돌 서바이벌인 프로듀스 시리즈가 있었기에 그런 걱정 섞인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는 듯합니다. 지금 살아남은 참가자들 중에서도 우리들에게 사실 조금 낯선 참가자들도 몇 명 있죠. 육 회에서 당신을 불러 많은 주목을 받은 노지훈의 경우도 그전까지는 방송에 노출이 거의 되지 않아 실력을 몰랐었죠. 그리고 일각에서는 이런 편집에 가장 큰 피해를 본 참가자로 최대성을 꼽았습니다. 최대성은 예선과 팀미션까지 통과하며 데스매치에 진출한 참가자인데요. 회당 두 시간 삼십 분 분량의 방송이 오 회차가 될 때까지 제대로 등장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육 회에서 아직까지도 초면인 그의 모습에 의아했던 시청자들도 많았을 것입니다. 그마저도 삼십 초가량의 무대가 끝이었죠. 경연 결과 결국 최대성은 이대원에게 팔 대 삼으로 패해 데스매치에서 탈락해 방송에서 더 이상 볼 수 없는데요. 탈락 전에도 가족들에게 노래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해 미안하다는 말을 전했었는데요. 탈락 후 남긴 심경글에서 잠깐이나마 방송에 보여져 행복하다는 말을 남겼네요. 프로그램이 인기를 얻기 위해서는 메인이 되는 출연진이 있어야 하는 것은 맞지만 편집의 비중이 너무 한쪽으로 쏠리게 되었을 때는 지금처럼 공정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특히 미스터트롯만 보고 간절한 마음으로 도전한 참가자들에게는 희망 고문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미스터트롯의 무대는 무명인 참가자가 유일하게 대중들에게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장치인데 예선은 인원이 너무 많기에 어쩔 수 없는 편집이었지만 참가자들이 데스매치에서 보여준 개인 무대는 편집 없이 모두 보여주는 게 좋지 않았을까 싶네요. 미스터트롯에선 더 이상 볼 수 없지만 앞으로 최대성을 다른 무대에서 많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